야, 이게 손으로 준다.
어?
맛있게 먹어. 너는 먹는 거 아니야.
넌 먹는 거 아니야.
자, 이렇게 줘봐. 이렇게. 야, 이 손으로 먹으면 어떡해. 손을 먹진 않겠지?
그러겠지. 그랬다간.
설이야, 이거 이렇게 해서 여기 줘보세요.
아이, 아빠.
안녕, 맛있게 먹어.
아빠가 해줘.
아이고, 잘하네.
같이 할래, 이거.
됐다.
아빠, 나 손으로는 못하고 나
잘했지? 잘 먹지?
이걸로는.
응. 염소. 어, 염소. 염소.
엄마, 여기 염소 들어왔어.
<laughs> 안녕해, 안녕.
안녕, 안녕.
염소 안녕. 양들아, 안녕.
야, 주지도 않아. 봉지를 잡아뜯어.
응. 염소. 응. 거기에 묻어 있었어? 응. 꿀꿀 돼지한테 가봐. 응.
응, 가보자.
꿀꿀 돼지.
근데 얘네 돼지가 이걸 먹어?
응, 꿀꿀 돼지. 응, 꿀꿀 돼지.
이거 줄까? 근데 너 위험하지 않니?
그거 먹고 싶어가지고 오는 건데.
아유, 너무
설이 줘봐, 손에다가.
여기 건초가 너무 얕아가지고 줄 게 없어.
아, 그래, 저기 하나, 아.
괜히 애기 줬다가.
아, 이쁘진 않아?
규민이가 줬어. 규민이가 양 맘마 줬네.
야, 아빠한테 있어. 그거 주지 말고.
응, 양.
양
응, 양. 응. 안녕, 양.
우리 그릇 가지러 갔다 그러면 담아서 줘보자. 지우야, 여기 그릇 가지러 가보자.
아, 염소 아 이쁘다 해줬어? 설아, 꿀꿀 돼지. 꿀꿀 돼지 만져봐. 꿀꿀꿀꿀 거리지? 어, 꿀꿀 돼지. <laughs> 소심하게 만져. 어, 새끼 돼지다. 너처럼, 황설처럼 새끼 돼지.
아, 아기 돼지.
어.
기대지 바깥으로 나간다. 꿀꿀꿀.
아기 돼지 주는 거야? 응.
아.
응.
설이야, 거기 있는 걸로 주면 안 돼. 자.